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미니 크레이지 아케이드. 컴퓨터실에서는 저희가 평소에 하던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라도 뚫어서 들어가서 했던 게 바로 이 미니 크레이지 아케이드거든요. 너무나 작은 세상이었지만 그 시절에도 컴퓨터실에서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즐길 수 있었다는 그런 행복을 경험하게 해줬던 미니 크레이지 아케이드. 바로 게임 방법. 악당 로드매니를 물리쳐라. 게임에서 나오는 로드매니를 물풍선에 가둬 쓰러뜨리세요. 중간중간 무서운 미이라들과 박쥐들과 부딪히면 죽으니 조심조심. 오케이? 저는 또 원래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상당한 실력자라고 자부하기 때문에 이런 게임은 so fucking easy 하다고 볼 수 있죠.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모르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없지 않을까? 뭐야, 건방지게 바로 가도. <laughs> Fucking easy. 아, 너무 easy해. 스테이지 1 21초 만에 로드매니를 보내버렸습니다. 이게 일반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는 로드매니 하려면 물음표에서 운 좋아야 나온단 말이야. 운이 좋은 놈은 확실하게 밟아줄 필요가 있겠죠. 어, 뭐야, 두 명? 아니, 돈은 도대체 왜 나오는 거야? 돈이 쓸 데가 있나? 심지어 여기 아이템도 지금 쓸 수 있어요. 1, 2, 3번 보이시죠? 일단 물풍선의 개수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야, 쟤네 이속 왜 이렇게 빨라? 뭐야 저거? 오지마. 넘어오지 말라. 아! 아! 여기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. 한 명 가뒀죠? <laughs> 귀엽게 어디서 빵댕이를 보이고 있어. 앙? 안 죽냐? 오, 이 친구 좀 친다. 응, 가두기? <laughs> 어딜 튀어 이 자식아. Fucking easy. <laughs> 개웃기네. 46초? 오케이. 잠깐만, 미라, 로드만이랑 미라는 같은 편이야? 좀 서운하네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원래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도 제가 한창 했을 때는 이제 제발! 아! 근데 생각보다 빠른데? 원래 크레이지 아케이드보다 훨씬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뭐야 이 바보는. 이 바보 아니야? <laughs> 이거 옛날엔 되게 못 깼던 것 같은데 확실히 이게 나이를 먹고 하니까 so fucking easy 합니다. 야, 로드만이 두 명에 박쥐까지 아주 합심해서 나를 담그려고 작정을 했구만. 절대 쉽게 당해주지 않겠다는 점. 야, 쟤는 무슨 물풍선이 벌써 저렇게 많아. <laughs> 바보 아니야. 어, 살려줘. 오, nice. 해적 거북이 떴죠? 뭐야, 뭐. 아, 잠깐만. 아, 2대1은 조금 빡세긴 하네. 가둬버려. 안 가두기? 터지자마자 내려와서 아! 뭐야, 잠깐만요. 바늘 써야겠다. 아, 이건 좀 서운하네.
아, 나 아이템 초기화됐어. 잠깐만. 나 있어 한 말 보냈죠? 알아서 죽겠죠? 아! 아, 뭐야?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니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뭐야. 아, 이거 이상하다. 아, 이거 이상하네. <laughs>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전판 제도. 아, 그래. 똑같은 난이도에서 하게 해주네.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. 이속 빠른 게 좋아. 야, 박쥐가 죽네? 다시 태어나. 아, 제발. 너 죽어. 이지. 너 거기 들어가면, 안 살려? 안 살, 아, 잠깐만요. 아, 다구리 너무 심해. 아, 나 물풍선 하나밖에 없어. 나 바늘 있어? <laughs> 퍼킹 이지. 너무 쉬웠죠? 긴장 하나도 안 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37초. 이게 맵이 테마별로 나오나봐. 저는 원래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도 상당히 캠프 맵을 러브했던 사람으로서 히히 됐고, 뭐야 이 바보들. 약간 초등학생 때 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데 저 로드맨이가? 잠깐만, 승리 기념 선물 뭐야 이거? 나의 점수는? 미션 완료. 랭크 C야? 왜 랭크 C밖에 안 되지? 어쩔 수 없습니다. 진짜 크레이지 아케이드에서 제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들어왔는데 방이 하나밖에 없는 거 뭐죠 이거? 빠른 시작 눌러보겠습니다. 야, 캐릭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내가 있을 때랑 완전히 단판이네. 랜덤으로 가겠습니다. Let's go. 가자. 나 어딨어? 나 여기 있구나. 블루베티 보여드리겠습니다. 초등학생 때 크아는 이제 친구랑 옆에 붙어 앉아가지고 2인용으로 하는 게 국룰이었거든요. 야, 나는 템이 아, 잠깐만, 핵폭탄 먹었어. 자, 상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오케이, 나이스? 알아 죽어주죠? 오케이, 바늘 빠졌어. 이 자식이 물풍선까지 차버린다. 과감하게 하자. 너무 살인다. 죽어, 죽어. 사면 초과. 이 친구 좀 쉬운 사람인가? 오케이. <laughs> 던져, 이 자식아. 던져. 죽어. 나이스? 갇혔죠? 던져. <laughs> 막 던져, 막 던져. 제가 세요. <laughs> 이지. 여러분 보셨죠? 안 지잖아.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잖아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오, 이 사람은 많이 잘해 보이는데? 스킨부터가 달라. 하지만 이 또 캠프 8 옛날에 친구랑 크아 1대1 뜰 때 국룰맵 아니겠습니까? 저놈이 이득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꼴이라고. 왜 넘어와요? 무섭게. 아, 근데 이렇게 잘하는 사람은 오히려 빨리 그냥 <laughs> 아, 왜 또 만나? 아, 스프링 또 먹었어, 저 사람. 미쳐버려. 오케이, 좋아요. 나쁘지 않아. 나이스? 아, 뭐야, 배리어 자동으로 써지는 거.
오케이. 이 사람, 야, 이 레벨이 심상치가 않아, 사람들이 다. 하지만 고인물 시대에 제가 끼어드는 거기 때문에 적응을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, 제발, 빨리 내려 그냥. 제가 이 고인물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! 나이스? 일단 제 저력을 한번 보여줬죠? 계열받아. 자고로 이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각도 계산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한, 나 갈 뻔했다 방금. 한 번에 터질 때 빡! 까비. 각도 계산 하잖아. 여기 피해봐. 이 친구 너무 숨는다? 안되겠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갈 뻔했어, 갈 뻔했어. 친구야, 시간 얼마 안 남았잖아. 좀 포기 좀 해라. 제발. 1초! <laughs> 열받는다. 또 만났어, 씨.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. 그래, 마리드 이거 많이 썼어. 얘 아, 뭐야! 오케이, 넌 갈 준비해라. 갈 준비해라, 너. 친구야, 슬슬 긴장되지? 내가 갑자기 탱크 타버리니까. 긴장이 돼버리지? 아! 오케이, 일단 나쁘지 않아요. 빨리 탱크 타야 돼. 바늘을 모두 사용했대. 이거는 사야 돼. 무료 바늘이 있거든요. 무료 바늘 무조건 사야지. 진짜 진지하게 가볼게요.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. 왜 이렇게 다 잘해. 야, 이 맵은 나 처음 봐. 그리고 너가 부신 거 내가 먹을 거야. 나이스? 나이스? 갇혔죠? <laughs> 야, 뭐야, 땅이 없어져. 아, 뭐임? 아니, 이거 뭐야. 이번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목적은 구차하지만 1승으로 하겠습니다. 이 고인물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한 번만 이기면 돼. 한 번만 이기면 내가 크아 정복한 거야. 아, 또 만났어. 안녕하세요. 방심을 유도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다다익선은 알겠는데 물풍선 나 지금 몇 개야? 물풍선 거의 막 20, 30개는 쓸 수 있... 아! 아, 다른 사람. 오케이. 야, 레벨 나랑 비슷해. 이번 판은 좀 이길만 합니다. 이 맵에서 중요한 거, 사이드에서 이거 막 터트리는 거. <laughs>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 나를 비웃다니 참을 수 없습니다. 야, 이 안에 뭐가 들어. 오케이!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나 잠깐만, 이거 이겨도 되는 거 맞아? <laughs> 뭐야, 이 사람도 그냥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? 던져버리기? 뚜루루루. 아, 탱크 못 먹어요. <laughs> 두두두두두두두. 거기 계시면? <laughs> 오오오, 살았어? 그거 이제 못 나오실 텐데. <laughs> 안 돼요.
올라가세요? 역시 크아는 캠프팔이지. 아, 보급을 나한테만 주는. <laughs> 개웃기네. 여기 가려버리고, 여기도 가려버리고, 또 가려버리고, 바로 터져! 뭐해. 아, 큰일 났다. 넘어가겠습니다. 우리의 싸움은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이지. 여러분 보셨나요? 이게 접니다. 남생. 잘해 보이는데? 야, 눈썹 문신한 다운은 조금 힘들지도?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런 크레이지 뭐야 저거 방금? 오. <laughs> 왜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매력은 잘 못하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닌가. 원래 모든 게임은 좀 못할 때 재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오케이. 일단 왔어요. 죄송한데 <laughs> 울분서 왜 이렇게 작아요? 아, 나 망한 거 같은데. 갈 데가 없어요. 싸가지 없는 거 봐. 너 이 자식아, 내가 넘어가서 승부한다. 싸가지 봐. 바로 써. 아, 템 다 뺏겼어. 아, 바로 또 오, 산타 나이스. 아, 바늘띠? 까비. 숨을 데가 있을까? 숨어봐. 숨어봐, 이 자식아. 숨었네? 바늘이다, 이 자식아. 진짜 한 판만 더 이기고 갈게요, 저. 아니, 어려운 게 아닌데. 팀전 한번 해볼까? 아, 근데 저는 원래 팀전이 주종목이긴 해요. 또 공동체 생활하는 민족 아니겠습니까? 와, 매칭 실패했다고 위로금까지죠? 팀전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바로 1대1로 다시 갈게요. 와, 미쳤다. 너무 고인물이잖아. <laughs> 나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놈이 아니야, 이 자식아! 나 그렇게 호락호락한 놈이 아니야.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다시가. <laughs> 고수 한 번만 더 이겨봐야겠다. 크아 하고 있는 구독자분 들어오세요. 아, 또 <laughs> 만났어. <laughs> 따라다녀봐야겠다. 이 사이 연막작전 한 걸 수도 있어. 항상 방심하면 안 돼. 아, 우리 둘 다 지금 너무 가난한데 이거 이대로. 하지만 캐피는 물줄기가 하나 더 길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? 야야야, 너 지금 이대로 싸우면 내가 유리해. 나 물줄기 두 개야? 근데 이게 뭔가 왜 이렇게 싸움이 끝날 거... 나이스! 나이스? <laughs> 화가 나지 이 자식아. 두 개로는 이런 사각지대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아이고, 야, 얘 보급을 누가 먹냐 싸움이다. 보급 나이스? 야, 뭐야, 보급 내가 못 먹었어. 아씨, 뭐야.
내려가. Nice! <laughs> 크레이지 아케이드는 눈치가 필요한 싸움이야. <laughs> 진짜 이 정도면 거의 초등학생들이 그냥 투닥투닥 싸우는 <laughs> 느낌이었는데 방금. 자, 여러분 이렇게 미니크아를 정복하고 일반 크레이지 아케이드까지 정복하면서 다시 한번 또 저에 대해서 여러분께 증명을 했다는 거를 상당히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럼 저는 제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